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 사십팔 대 부통령을 역임한 마이크 펜스 전 부통령이 극동방송의 초청을 받아 우리나라를 찾았습니다.
먼저 제오십일 회 극동포럼에서 나의 신앙, 나의 비전을 주제로 강연했고 사랑의 교회 특별 새벽 부흥회에도 참석해 특별한 간증을 전했는데요. 장현수 기자입니다.
마이크 펜스 전 미국 부통령이 극동방송 초청으로 방한했습니다. 펜스 전 부통령은 지난 이십오일 서울시 마포구에 위치한 극동방송 아트홀에서 열린 제오십일 회 극동포럼에서 국제정세 속 굳건한 한미동맹과 나의 신앙, 나의 비전이란 주제로 특별 강연을 전했습니다. 이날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의 개회기도로 정연훈 극동포럼 회장의 개회 선언에 이어 백석대학교 장종현 총장의 축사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이어 유명환 전 외교부 장관의 연사 소개 후 서프라이즈 순서로 펜스 전 부통령의 아내인 캐런 펜스가 먼저 신앙 간증을 전했습니다. 펜스 전 부통령은 극동방송이 흑암에 빛을 비추는 등대라며 방송선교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인류의 승리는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졌다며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으며 우크라이나를 위한 기도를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다음 날인 이십육일 새벽 펜스 전 부통령은 사랑의 교회 특별 새벽 부흥회에서 특별 간증을 전했습니다. 현장 참석 오천여 명, 온라인으로 팔천여 명, 총 만 삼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날 특새에서 펜스 전 부통령은 아버지가 이 땅의 자유를 참전용사로 참전했다는 사실과 한국교회의 새벽을 깨우는 기도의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 감격했다며 인사를 전한 후 자신의 신앙과 삶에 대해 간증했습니다. 또한 천구백칠십팔 년 찬양 캠프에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성경 말씀을 통해 주님을 영접했다며 부족한 자신이 여기 설 수 있었음 역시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어떤 환경에도 굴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꿈을 실천하는 모두가 되자고 강조했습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